이거 요즘에 이게 쿤 아맘이라고 해서 요즘에 한국에서도 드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이름이 쿤 아맘이 발음이 그러니까
Kouign-amann, kouign-amann, kouign-amann.
사실 중동 음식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이게 프랑스 거더라고요. <laughs> 페이스트리 중에서 가장 살찌는 페이스트리, 가장 칼로리가 높은 페이스트리. 예루살렘 베이글이 있습니다. 예루살렘 베이글도 있고. Thank you. 저는 지금 디저트로 아까 샥슈카를 다 먹은 다음에 passion fruit 크램보라고 하는 아이와 할바 라떼라고 합니다. 할바 라떼 두 개를 시켰는데요. 그 크램보가 중동 음식인데, 이 중동 디저트인데 원래는 이 겉에 표면이 초콜릿으로 이렇게 덮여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passion fruit로 무슨 passion fruit white 초콜릿 뭐 이런 걸로 덮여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안에 들어있는 하얀 크림이 굽기 전에 머랭 같아요. 밑에는 그냥 약간 단단한 파이지. 개인적으로 나는 초콜릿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 이게 휘프크림인데 이렇게 먹었으면 약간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이 크램보라고 하는 디저트가 그 이스라엘에서 겨울철에 즐겨 먹는 그런 디저트라고 해요. 이게 아무래도 여름이면 다 녹잖아요, 이 머랭이. 그러니까 이 크램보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럽의 일부 나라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디저트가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. 사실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머랭이 거기다 젤라틴을 넣으면은 마시멜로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무슬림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Jewish 사람들이 젤라틴을 먹으면 안 돼요. 젤라틴이 돼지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돼지를 먹으면 안 되잖아요. 그냥 머랭을 이렇게 얹었지만 미국에서는 거기다 젤라틴을 넣어서 마시멜로우 형태로 만들어서 그거 먹잖아, s'mores. 그 마시멜로우 이렇게 녹여가지고 쿠키에다가 초콜릿이랑 이렇게 해서 그런 굉장히 비슷한데요, 생각해보니까. 아니면 우리나라의 초코파이? 초코파이도 알고 보면 이런 형식이잖아요. 아, 초코파이가 유럽의 디저트를 따라한 거구나. 이제 알았네. 이게 할바라는 게 깨와 꿀로 만든 중동식 디저트라고 합니다. 그거를 이제 라떼에 넣어서 마시는 거예요. 그래서 깨 맛이 난다. 이거는 한국 사람들 입맛에 잘 맞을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 깨를 좋아하니까. 그리고 꿀을 넣어서 단데 막 엄청 달진 않아요. 할바라는 과자가 있는 거죠. 그 깨와 꿀로 만든 우리나라 강정 같은 거 아닐까? 그거를 넣어서 만든 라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뭐 기회가 되신다면 <laughs> 드셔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